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드리며 문안합니다. 갈렙의 구약 3구 신약 27 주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시간은 그 모친 마리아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19장 25절로서 27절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모친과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앞편에서 다룬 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서 흩어지지 않고 고난받으시던 그 공의 뜰에까지 갔었던 것, 그래서 함께 하였던 것, 그것이 문제였었습니다. 하면 요한복음 19장 오늘 본문 25절의 예수의 십자가 그 곁에까지 가 있었던, 거기 서 있었던 그 모친과 이모 등의 행위는 과연 주께, 하늘에서 이룬 뜻에 대하여 어떠하였을까요? 예수께서 당신이 달리신 그 십자가 곁에까지 모친과 제자 요한이 와서 가까이 서 있는 것을 내려다 보시고 그 모친에게 이르시되 26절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바로 그 제자 요한에게 이어 보라 네 어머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 말씀이 과연 우리 대개가 해석하고 여기고 오고 있는 바, 예수님은 효심이 극진하시사 십자가 그 어려운 상황, 그 십자가 위에 그 마지막 순간까지에도 모친을 향하여 어머니 보소서 당신의 아들 예수입니다 라고 하신 것이고, 제자 요한에게 자기 어머니 노후를 이제부터 부탁한다 라고 하셨던 이런 우리의 해석, 이런 오늘날까지 이어오고 있는 이 지식, 과연 이때에 이 주고받은 말씀이 그런 거였을까요?
주께서 종을 디베랴 바다로 이끌어 보여주시고 알게 해주셨던 바, 간증 드린 바에 의하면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실제 문자적으로 보아도 예수께 마리아는 어머니가 아니라 여자였고, 아주 객관적으로 문자를 그대로 살핀다 하더라도 아들이니이다도 그 모든 정황으로 보아, 문맥으로 보아 요한이 당신의 아들입니다. 이제 아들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더러 요한 어머니로 살으시란 그런 내용의 말씀이었던 겁니다. 문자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치우쳐서 해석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그 모친 마리아가 심지어 그 요한복음 19장 25절 이모와 글로바 아내 등 그 혈육 친인척까지 대동하여 거기 그 십자가 곁에까지, 물론 베드로 등 제자들은 그 앞서 신문받고 고난받고 조롱받는 데까지 따라왔다가 이제 흩어져 예수님의 조차에 따라서 떨어져 나갔고 버리고 나갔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고, 한데 이 마리아는 자기 친인척 이모 등 예수 이모라고 자기들이 연결해서 하는 그 혈육을 다 데리고 이 십자가 그 죽음의 현장 밑에까지 왔다는 것은 어떤 개념입니까? 이제 이 십자가에서 사형으로 죽게 되는 이 예수에 대하여 가족으로서, 유가족으로서 그 다음 시신 문제나 이런 것을 우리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해서 거기까지 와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아주 가족적으로 왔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마리아 등은 예수에 대하여 완전한 혈연의 가족 개념이었다, 그거죠. 그런데 그게 무슨 큰 문제였기로서 십자가 위에 달려 지금 운명을 앞두고 있는 예수님께서 그 요한으로 하여금 왜 그녀를 십자가 그 곁으로부터 누가복음 23장 49절에, 그러니까 조금 전에 하신 말씀으로서 이 요한이 예수님 말씀을 깨닫고서 누가복음 23장 49절 그 여인을 멀리 사람들의 보기에 이제는 아무 관련이 없는 그런 거리로 멀리로 격리시키게 하시고, 그리고 그 뒤에 아예 요한복음 19장 27절 하반절 보니까 아예 요한의 집에서 그 그냥 그를 어머니 삼아, 또 마리아는 그를 아들 삼아 계속 살게 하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거니와 예수님께서 아까 본문에 말씀하시고 나서 요한도 그 마리아도 태도를 완전히 바꿔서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그 십자가 현장에서 가족적, 유가족 이런 개념의 의무를 완전히 버리고 바로 나가서 저 멀리서 지켜보게 되었고, 그건 무슨 말입니까? 모든 세상 사람들은 이제 아무 관계 없는 자가 되도록 했고, 그리고 결국은 그 십자가 후에 바로 거기서부터 요한의 집으로 가서 요한의 어머니로, 요한은 마리아를 요한의 어머니로, 또 그 어머니는 요한을 아들로, 이렇게 해서 살아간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도록 예수님께서 본문 말씀으로 조처하셨던 것이죠. 이렇게 된 다음에 바로 그 여성들이, 그 여인들이 곁에서 떠나가서 가족적인 관계를 아무도 알아볼 수 없도록 되고 난 다음에 또 이들이 깨닫고 떠나간 후에 그 바로 이어지는 28절 상반절, 그 후에 28절 상반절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룬 줄 아시고, 그렇습니다. 이 모든 일이 이룬 줄 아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는데 여기에는 무슨 말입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이루어진 줄 아시고, 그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마리아와 이모 이 등은 예수 옆에 있어서 되지 아니하고 세상 누가 보아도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 되게 환경 조성이 된 줄로 아시고, 그러면서 그 하반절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것은 이렇게 되어지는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려고 하여서 이렇게 된 것이다. 그렇게 마리아에게 그 말씀하셨다는 것은 보소서 어머니 나 예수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여자요. 여자요. 당신의 아들은 옆에 있는 그 요한입니다. 요한이요. 마리아는 이제부터 네 어머니야. 나와 무관이야. 라는 이 말씀으로 그 다음 환경을 만들었고, 그 다음 환경은 성경을 응하게 하였다라고 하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던 겁니다. 다시 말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주께서 하신 말씀이었으니 어찌 여자여 아들이니다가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효에서 나온, 그리고 또 어머니의 노후를 제자 요한에게 부탁했던 그런 내용의 말씀이었겠느냐 그겁니다. 문자적으로도 아니고 그 뒤에 내용을 보니까 진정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하셨던 말씀이니 우리의 생각해 온 바가 매우 인간적인 면에 또 혈육이고 정적인 면에 치우쳐서 성경을 의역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곡해했다. 그런 것입니다. 예수 모친 마리아가 땅에서 이루어드려야 할 바에 성경 모델이 예수님이 어디다 근거를 두고 그런 환경을 새롭게 조성해 버렸는가, 관계없는 자로 만들어 버리셨는가 하는 그 모델은 성경 속에 많이 있었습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요한복음 5장 39절에 성경에 기록된 모든 사건들과 모든 일들은 예수와 및 그와 관련된 모든 환경 조성에 대하여 말한 것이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예수님 말씀하셨던 그대로 이 마리아가 땅에서 이루어드려야 할 바 성경 모델도 어김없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와 엘가나의 처 한나가 마리아가 취할 바 지시 방침이었고 행동 방침이었고 다말, 라합, 룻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그 족속, 그 예수님 오는 길에 앞서서 예수를 위하여, 마리아의 행할 바를 위하여 설치해둔 모델들이었습니다. 이 여성들은 모두 마태복음 1장 1절 하반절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에 들어와 있었고 또 마리아의 행할 바까지 합하여 그 행적을 기록해 두었는데요. 먼저 이삭의 모친 사라가 동정녀 마리아 모델로서 취하였던 일을 소개하겠습니다. 창세기 18장 12절, 남편이 많이 늙었고 자기도 나이가 90에 이르러 수태가 불가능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남편 아브라함이 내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라 라고 천사를 통하여 말하시매 창세기 18장 13절 사라가 웃었다 라고 하는 기록을 남겨두었습니다. 이 기록은 예수 모친 마리아에게 있어질 일로 누가복음 1장 34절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니 이런 일이 어찌 있으리요? 우리가 늙었으니 어찌 수태라는 게 있으리요? 하는 말을 그대로도 응하였습니다. 이 마리아가 응하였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창세기 18장 13절 하반절 어찌하여 네가 속으로 웃으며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려 하느냐 라는 것은 또 어떻게 이루었느냐 하면 그 14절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라고 그 천사의 그 증언에 그 15절 사라가 두려워 사라가 두려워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였댔으면은 마리아가 누가복음 1장 34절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였으므로 그 가브리엘이 말한 바 그 누가복음 1장 37절 대저 여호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게 사라에게 여호와께 능치 못함이 있겠냐 라는 그것을 그대로 이루어왔고 거기에 이제 사라가 굴복했던 것처럼 누가복음 1장 38절에 아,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나는 계집종이오니 그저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였음으로써 마리아가 그렇게 하였음으로써 경 창세기 18장 14절로 15절 기록의 사라의 행동, 내 남편이 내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라고 라고 하는 메시지를 접하자마자 행동하였던 그 부정긍정, 그걸 그대로 일치하게 이 마리아가 다 이루었으니 이 마리아야말로 여기까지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완벽하게 응하여 이루어드렸습니다. 이루어졌습니다. 뭐 드렸다기보다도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 이 다음부터의 처신이 문제였습니다. 자, 이 다음부터의 처신을 위하여 성경에는 그 행동 지침 모델로 이 사라에게 어떤 일이 있도록 하셨는가? 사라의 아들 이삭이 하나님의 뜻으로 제물로 정하여져서 아비 아브라함에 의하여 그 집 종들과 함께 모리아산 오를 그적에 창세기 22장 5절 이하 그 제사할 장소에 거의 다 다다름에 아브라함이 그 총 3일길 중에서 막 훗날 예수의 제자격이 되는 그 사환들을 2일까지는 아들과 함께 또 짐을 지고 나무 같은 것을 지고 아들과 이삭과 함께 가게 하였고 또 함께 하여 왔습니다. 그런데 제3일자 들어가게 될 때 바로 제사의 장소가 거의 다다르게 됐을 때 이제 제단에 묶어 올리고 치고 하는 바로 그 일을 하기 바로 전이죠. 그렇게 그 3일차에 이르러서는 아브라함이 그 사환들을 더 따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환들은 나귀와 함께 그것을 머물려졌지요. 거기까지는 뭐 제자들의 일이라 합시다. 그러면 이 마리아의 모델이 되는 모친 사라는, 이삭 모친 사라는 어땠습니까? 이 사라는 아예 아들 이삭이 제물되기 위해서 집을 떠나는 그 집을 떠나는 그 성부터, 그 집에서부터 머물려졌습니다. 나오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알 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이 사라의 이 기록에 담아둔 바 이것은 하늘에서 땅에서 이룰 모친 마리아가 지켜야 할 바로서 기록해둔 사실이었습니다. 이 하늘에서 이룬 뜻 모델 사라의 일이 있었고 또 사무엘 모친 한나와 그의 행한 바도 경에 기록해 마리아로 지키게 해 놓았습니다. 이 한나가 행한 바는 마리아가 지킬 바 모델이었다 그겁니다. 예컨대 마리아가 예수 십자가 곁에까지 이모와 함께 가는 그 혈연적 어머니로서 연연하여 그것을 하늘의 뜻보다 앞세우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해 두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의 행할 바, 자기의 행동, 조건, 규제였습니다. 왜 아니었습니까? <clears throat> 한나가 아들을 낳음에, 사무엘상 1장 20절 하반절, 이 아이는 하나님이 주셨으니 이름을 사무엘이라 하였다 했습니다. 이 사무엘, 엘은 하나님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사무엘이라 하는 사전적 의미는 제가 성경 사전을 찾아보니까 하나님의 이름, 이란 의미, 이러한 뜻이었습니다.
이는 요한복음 17장 12절, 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버지로부터 받아서 자기 이름이 예수가 됐는데 이 예수라는 이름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무엘과 완전히 부합됩니다. 예. 그거 됩니다. 그러니까 양 모친의 사무엘에 대하여 예수에 대하여 할 바, 이 양 모친의 행할 바도 같아야 한 그러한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 놓은 뜻이었다, 그것입니다. 사무엘 모친 한나는 사무엘상 1장 23절 하반절, 그 아이를 젖떼기까지 스스로 이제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지 양육을 안고 자기 집에서 했지만은 그 24절에 젖을 뗀 이유는 스스로 이제 살아갈 수 있게 된 이유는 그를 성소에 데려다 줍니다. 성소에 데려다 주고는 다시는 그를 데려오지 아니하여, 그 일 참 보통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다시는 그를 데리고 오지 아니하여, 막 그 아이는 그 28절 하반절 그때로부터 계속하여 그 시로부터 성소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엘리 제사장 등으로부터 하늘의 일을 들으며 배우면서 그 나머지 기간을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사무엘이 바로 그 성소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고, 그 음성을 들은 것이 엘리에게가 아니고 사무엘에게 왔으므로 엘리가 그를 존중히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아닌 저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받아들였고, 그 일 이후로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고 제사장의 날을 수행하는 그런 이제 위대한 인물이 됐는데, 그렇게 하는 동안도 전에 젖을 떼자마자 성소에 데려다 준 그때로부터 그 유명하게 된 사무엘 평생에 그 어머니 한나는 그를 자기의 아들로 여겨서 데려오거나 그 아들 따라다니거나 라고 안 했으며 또 이래라 저래라 한 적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모친 마리아가 요한복음 5장 43절 아버지의 이름 예수께 대하여 과연 한나의 하나님 이름 사무엘의 함같이 하였습니까? 아니었습니다. 마리아는 사라의 모델도 한나의 행한 바도 나중에 보니까 모르고 있었습니다. 다른 조건은 갖추었지만은 그 자기의 모델이 된 구약경에 대하여 이러한 모델들이 자기를 위한 것이다, 자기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몰랐고 아예 그 내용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명절을 맞아서 여호와 하나님 성전에 데려갔지요. 마리아가 예수를 데려갔지요. 그 절기를 마치고 귀가를 하다가 예수님이 안 따라오신 것을 깨닫고 되올라가서 이 마리아가 누가복음 2장 48절 아이야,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를 따라오지 않고 여기 있느냐? <laughs> 완전히 아이로 취급합니다. 그 책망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책망하는 그 모친 마리아에게 예수님은 참 의아스러웠습니다. 아니, 기록된 대로 같으면은 나를 명절에 성전에 데려왔으면은 이제 어머니, 아버지, 양친은 뭐 실제적으로 아닙니다만 이 양친은 이제 떠나가야 되고 나는 여기 계속 있어야 되는 줄 알고 지금 그 율법사들과 성전 제사장들과 지금 성경적 대화를 한참 잘하고 있는데 아이야 하면서 왜 안 따라왔냐고 책망을 하니까 이것이 의아스러우셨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그 49절에 아니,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셨나이까? 이 모르셨나이까란 말이 왜 나왔겠습니까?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몰랐으니까 날 찾으러 왔다, 그거 아닙니까? 이것을 성경이 분명히 해명해 놓았습니다. 예, 누가복음 2장 50절을 보니까 이 마리아뿐만 아니라 그 남편 요셉도 이 양친이 모두 예수님이 무엇을 모르냐고 물었는지, 왜 몰랐더란 겁니까? 라고 물었는지를 깨닫지 못했다 그랬어요. 깨닫지 못하고 그냥 어리니까 손을 잡고 아주 강력하게 붙잡고 집으로 데려가 버립니다. 양친이 경에 대하여 이렇게 무식했다. 모르고 있었다. 예수님은 아는 줄 아셨다. <laughs> 당연히야. <laughs> 아는 줄 알고 자기는 그때부터 이제 떨어져 있는데 부모가 하는 것을 보고 의아했던 것이죠. 양친의 이런 경에 대한 무지식 탓에 예수님은 그렇게 부모이고자 하는 이 양친과 누가복음 2장 51절 한 가지로, 예, 함께, 예, 옛날 말로 한 가지로 내려갔다는 건 함께입니다. 함께 따라 나사렛 집으로 내려가셔야 했고, 그리고 또 명색이 부모를 순종해야 한다는 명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예, 목수 아버지를 순종하여 목수 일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성경은 그렇게 써 놓았는데, 신기하게도 예수님의 이 부모의 명을 어기지 아니하고 부모의 명을 따라 순종한 이 18년간의 목수에 대한 일, 이 18년 동안에 있었던 일은 경에 예수의 실적 가운데 어디에도 기록으로 남겨진 것이 없습니다. 그 기간 목수 일은 하늘에서 이룬, 땅에서 이루어질 그러한 뜻 안에 들어가 있는 일은 아니었던 기간이었다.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혹 마리아가 경에 기록된 것을 잘 알아서 예수님을 한나처럼, 한나가 처음 데려간 그 성소에서 그냥 예수님을 계시게 하였었음, 사무엘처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에게 숨기려고 했지만은 엘리 제사장이 존중하는 마음으로 알려고 엘리 제사장이 하였듯이, 예수님이 거기에서 성소의 제사장 율법사에게 그 잠깐 동안도 그렇게 의미 있고 굉장히 호감스러운 대화를 나누었던 것처럼 거기에서 그렇게 성경을 배우기도 하고 또 나타내기도 하고 그리 하시다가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성소로부터 요단강에 나가 세례를 그 세례 요한에게 받고 물에서 나올 적에 그야말로 마태복음 3장 17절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그렇게 내려오시는 그런 그림이 하늘에서 계획했던 대로 이루어졌었으면은 아마 얼마나 더 좋았을까. 아마 그랬었으면 성소의 그 서기관 랍비들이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 대하듯 그 정중히 대하고 받아들이는 태도도 더 다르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면 여기서 잠깐 쉰 후에 다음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